뒤처지지 않게 잘 따라오세요.
ミッション開始です。
나 여기 있어. 장난감 차! 차! 만만치 않은 적이군요. 자, 미스틸테인 갑니다. 야?
아, 들려와. 쩍쩍거리는 소리. 고치의 금이 가는 소리가. 이제 곧 나는 고치를 깨고 날아오를 거야. 날아올라서 내려다보겠어. 모든 인간들을. 그들은 멸망하는 거야.
그러면 안 돼요, 누나. 누나가 정말 차원종이 되면 난 그렇게 되기 전에 내가 누나를 막겠어요.
그래. 끝까지 내 변신을 방해하겠다는 거지? 그럼 어디 한번 해봐. 물론 그 전에 내가 널 찢어버리겠지. 아파! 아파! 아프다고! 왜야? 왜 날 자꾸 아프게 하는 거야? 왜 내가 특별한 존재가 되는 걸 방해하는 거냐고!
누나가 완전히 괴물이 되면 난 누나를 사냥해야만 해요. 전 누나를 사냥하기 싫어요. 그러니까 이제 정신 차리세요.
아니, 넌 무서운 거야. 내가 너보다 강한 존재가 되는 게 무서운 거지. 네 마음대로 되지 않을 거야. 난 날아오를 거야. 여기서 널 없애고!
Just a couple more shots です。
힘이 빠져나가. 안 돼. 안 돼! 이젠 날 수 없게 됐어. 너 때문이야. 용서하지 않겠어. 난 너를 절대로 용서 안 할 거야.
하나 누나.
ミッションコンプリート。
<laughs> 이겼어요.